홍수매기가 도대체 뭐예요? 홍수매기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요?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, 안녕하세요. 월악산 꽃도령입니다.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항상 이렇게 정초 때 이제 우리가 이제 이렇게 홍수매기 촬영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굿으로 시작했던 게 어떻게 보면 선생님 또 처음 최초이시죠?
네. 네, 맞아요. 참 센세이션 했죠.
그렇죠. 진짜.
<laughs> 근데 여러분들이 아직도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. 홍수매기가 도대체 뭐예요? 홍수매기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요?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, 전 국민 5천만 국민이 모든 분들이 홍수매기는 하면 좋아요. 왜 좋냐? 내가 1년 동안 살면서 알지 못하게 뭐 차사고가 날 수도 있고요. 또 사람들 간에 괜히 시비구설이 생길 수도 있고요. 또 돈 때문에 속앓이를 하기도 하고요. 또 집안의 식구가 아파서 걱정을 하기도 하고요. 뭐 등등 집안에서 안 좋을 만한 일, 내가 외부에 나가서 인정을 받지 못하고 대우를 받지 못하는 그런 분들 있잖아요.
음,
그리고 내가 승승장구해서 잘 돼가고 있는 분들도 진짜 돌다리도 두들겨 보면서 건넌다고 하잖아요. 그런 분들이 그냥 다 신청하시는 거예요. 삼재야 뭐 들어있는 삼재들이 있잖아요. 이제 또 올해는 나가잖아요. 신자진 삼재가 나가는 삼재 때는 꼭 치이고 넘어가시는 분들이 많아요. 진짜 들어올 때보다 누를 때보다 더 힘들고 어려운 게 나가는 삼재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나갈 때는 사람을 몰고 나가기도 하고 내 금전을 몰고 나가기도 하고 또 내 몸을 아프게 만들기도 하고 또 사람 때문에 큰 상처를 받게 만들기도 하거든요.
음,
그래서 이 삼재를 풀고 홍수매기를 하는 게 당연한 거예요. 근데 사람들은 뭐 금전적인 부담감, 또 어려움, 안 해본 거에 대한 이 막연한 꺼리낌 이런 것들이 있어서 꼭 신청을 해야 되나요? 꼭 해야 되는 건가요? 라고 물어보더라고요. 근데 지금 매년마다 지금 제가 처음에 굿으로 시작하기 전서부터 홍수매기를 하셨던 분들이 지금까지도 한 20, 30분 이상이 돼요. 20, 30집 이상이 돼요.
그렇죠.
근데 그분들이 올해 내가 홍수매기 하는데 금액을 정말 저렴하게 받았거든요. 그냥 하시는 말씀이 싸게 해줘서 감사합니다. 저렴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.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매 해마다는 인당으로 이렇게 그거를 했잖아요.
그렇죠.
근데 올해는 이제 가족 단위로 이렇게 묶다 보니까 그게 조금 더 이제 이 부담감들이 없어진 거예요.
근데 과거보다는 많이 좀 오히려 물가는 올랐는데 좀 더 저렴해진 거 아닌가요?
네, 맞아요. 생각을 해본 게 뭐냐면 매 해마다 지나오면 지나올수록 사람들이 뭐 언제라고 안 힘들었던 적이 있겠어요? 허나 힘들어요, 어려워요 하는 게 작년에는 더 심했던 거예요.
음,
사업하시는 분들이 무너지신 분들도 여럿 봤고요. 돈 떼이고 뭐 경찰서 가고 뭐 힘들어서 울부짖으면서 오시는 분들도 너무 많이 봤고요. 아, 어차피 홍수맥이 한다고 내가 부자가 될 수는 없어요. 근데 이거를 조금씩 조금씩 이제 변형을 해가면서 이제 그거를 조금 소요 비용을 많이 든다 하더라도 그거에 딱 맞춰서 해보자. 한번 뭐 인건비 줄이고 그리고 내가 조금 더 노력하면 되지, 내가 더 힘쓰면 되지, 약간 이런 느낌으로 내가 지금 그렇게 하는 거예요. 올해는. 뭐 작년에도 뭐 홍수매기에서 뭐 누가 그러더라고. 월악산 꽃도령은 홍수매기 해가지고 떼돈을 번다고. 말도 안 되는 소리야. 보세요. 홍수매기 하면 한 달 전, 두 달 전부터 준비해야 돼요.
그쵸.
시시때때로 북어랑 속옷이랑 오면 그거 다 묶어야 되죠. 뭐 그러면서 한 달이 흘러가요.
음,
그러고 나면 이제 홍수매기 하는 날까지 이제 준비를 끝마쳐서 홍수매기 굿을 해요. 굿을 하고 나면 이제 또 임진강을 가잖아. 매 해마다 임진강을 갔잖아요. 어떻게 홍수매기 하는 날은 그렇게 춥냐.
그러니까요.
<laughs>
저도 이제 이게 촬영을 한 지가 사실 이제 이 홍수맥이라는 어떤 구슬을 촬영하기 전에 제가 촬영 일을 하기 전에도 같이 가서도 이제 혼자 홍수맥이 할 때도 이제 갔잖아요.
네. 네. 네네. 맞아요, 맞아요. 네.
참 그 추운 날, 그 시린 날 거기서 한다는 게 참 그 마음이 좀 씁쓸하더라고요.
네. 근데 그것도 내 업이 아닐까? <laughs> 내가 해드려야 되는 부분이 아닐까, 약간 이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. 남들처럼 그냥 굿하고 나서 끝내면 돼.
음,
그럼 편해. 뭐 굿하고 나서 뭐 아니면 홍수매기 동동동동 하고 나서 끝내면 돼요. 근데 일반인들은 모르잖아요.
음,
이 정월 열나흘 날이 되면 이제 오곡으로 이렇게 방생을 한단 말이에요. 조밥으로 용왕에다가.
음, 맞아요.
옛날에는 다 바가지에다 이렇게 막 띄워가지고 했는데, 불과 뭐 10년 전이긴 하지만.
그 기억이 있어요. 아직도. 아,
그래서 아, 이제 내가 조밥을 져서 다 짊어 싸들고 내리막길을 내려가고 오르막길을 올라가서 불 피워가면서 그걸 하는 게 어쨌든 내 몸을 희생해서 여러분들이 잘 살게 만들어 드리고자 내가 무당이 된 거잖아.
음, 음,
그냥 뭐 나는 뭐 다른 분들이 얘기하는 게 그거야. 너무 무당을 신격화 만들지 않고, 아, 지가 노력하는 거를 보여주고 하니까 그냥 그 집에 다니는 거고, 저 사람 집에 다니면서 저 무당네 집에 다니면서 내 인생이 조금 더 윤택해지고 괜찮아지니까 다니는 거고 하는 거다, 이러면서 말씀을 하시는 거에 난 너무 감사한 거야. 그리고 매년마다 우리 손님들이 먼저 전화가 와. 이제 홍수매기 할 때 되지 않았어요? 홍수매기 해야 되지 않겠어요? 이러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작년에도 생각하고 올해도 생각하고, 아, 그냥 우리 신도님들만 이렇게 모아서 조그맣게 할까, 조그맣게 할까 하다가 또 생각이 드는 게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니까 이분들을 조금 도와드려야 되지 않겠나.
음, 그쵸.
어쨌든 구제중생 하기 위해 무당이 됐고, 어쨌든 잘 사는 사람은 더 잘 살고 못 사는 사람도 잘 살게 만들기 위해서 무당이 됐으니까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, 이런 생각으로 나는 계속 하는 거예요.
음,
뭐 인원이 적든 많든 나는 계속 할 거고, 그냥 여러분들이 그냥 나를 믿고서 찾아주시면 나는 늘 감사한 거고, 난 그렇게 생각해요. 그냥 그렇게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언젠가는 아, 그래도 저 사람이 정석적으로 참 잘해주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시지 않을까, 이런 마음도 가지고 있습니다. 여하튼 갑진년, 이제 돌아오는 갑진년에 안 좋을 만한 일들, 뭐 집안에 우환이 들고 가환이 들고 걱정이 들고 할 만한 일들을 조금 막고자 홍수매기를 하는 거예요. 뭐 장황하게 뭐 이런 분들 이런 분들보다는 모든 분들이 하셔야 되는 부분들이니까요. 여러분들 홍수맥이 신청해 주시고, 신자진, 원숭이띠, 쥐띠, 용띠 분들, 특히 이띠 분들은 같이 참여하셔서 같이 신청을 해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홍수맥이 따로 삼재풀이 따로 이렇게 받는 것도 아니고요. 뭐 내 손만 조금 더 가면 되는 건데 뭐 돈 더 받을 필요가 뭐 있어요? 그냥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많은 참여해 주시고, 제가 여러분의 진심을 알고 여러분들이 제 진심을 알아주셨으면 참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.